이길 수 있다.
거기까지.
그냥 바로 이니시 걸어보자.
엘프 빼고 다 청소년 친구들이었어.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 버튼 수작.
오.
끝내주마. 여기서. 아며 굿. 날 너무 원망하지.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
아, 안다. 안다.
얼마를 받고 있어?
타워 다 밀었는데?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 끝인가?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
그냥 좀만 대충 때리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 가지고.
거기까지.
아우, 저렇게 팀을 사기를 떨어지게 하는 인간이. 꺼서 우리가 테이를 하든가. 아, 테이를 팀을 하든가.
예.
테이 팀, 테이 팀, 테이 팀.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
이기면, 이기면 장땡이지.
그렇죠.
아, 다 저기 있네?
오, 죄송해요.
아며 끝인가? 작별이다.
Oh my god.
아이고,
야, 나비, 나비 공 뺐어요?
미안하다.
미안해.
엘프는 운명인 것을.
아며
네.
아니,
얼마를 받고 있어?
아니, 아니? 네버다이,
아며
네. <laughs>
네버다이 스텔라. 어, 테이 예뻐라.
테이 어딨어요? 저도 보고 싶어요.
나만 볼 거예요?
오, 테이 토끼.
트로퍼 싸움 할게요.
영롱하다.
다음엔 내가 돕겠습니다.
테이 가져갈게요. 아, 테이 가져갈게요. Oh my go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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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Nice 캔?
버튼 수작 일주 고영이로다.
어디까지?
죽어요. 어, 죽어요!
오, 스텔라 살았어요.
아니요.
나이스.
끝인가?
죽었어요.
어디까지? 나이스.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 이쪽이요.
뭉쳐줄게요.
얼마를 받고 있어?
저희 trooper 먹을게요.
엘리 물었어요? 최고, 최고.
얼마를 받고 있어?
애매하다.
맞.
그러게요. 들어갈 수가 없어. 그냥 우리 성장? 오케이, 오케이. 사 단계만 비벼봤을 텐데 아직 너무 그렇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타워 나이스.
얼마를 받고 있어?
물어볼까? 물어볼까?
아니요. 해가 지기 전 받아 모든 것을 끝내리다 해야겠군.
아, 아니야. 성장이 올라갔다. 아, 아깝다.
오, 개 무서워. 아유,
어디까지? 미안하오.
이게, 아.
어, 와이드 안 좋았다.
<laughs>
끝인가?
건, 건드려도 될까? 아, 건드려도
아, 맞다. 우리 오인팟 아니었지?
버튼 수작 일주 무용이로다.
오, 귀엽다.
그레이.
진짜.
대단하네.
우리 늙은 엘프 친구 때리지 마라.
<laughs> 피해는 괜찮은데 이글이 너무 이거.
환영.
원래 겁없는 놈이 제일 무섭다고. 저도 그래서 그냥 들어가잖아요, 겁없어서.
아, 아유, 매한두 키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오,
어, 여기 한번 물어볼까요? 오려나? 오진 않겠다. 맛있겠다, 떡볶이.
아명.
어, 겁없는 이글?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
우리 아직 엘프 궁이 없어서 안 들어갈게요. 애들 안 나오네? 그죠? 아, 이거 왜 이렇게 trooper 하찮아졌냐.
아명.
하찮아졌냐.
머리를 빼버리니까 그냥 보잘, 바로 궁캐?
어,
아명.
어디, 어디 갔어? 어,
아명.
오,
얼마나
어,
원더풀.
어.
아명. 더블 킬.
나이스. 궁 없어요? 이거 볼게요. 살로 살아났어요?
트리플 킬. 버튼 수작.
아, 에바.
끝내주마. 여기서.
나이스.
얼마나
엔디에이
끝인가.
좋은 난입이었다.
피해가 적잖아. 마냥 기뻐할 순 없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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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